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파트 5 품사 구분 시리즈 강의 두 번째 시간으로 사람과 관련된 사람 명사의 접미사 10가지를 살펴볼게요. 저번 시간에는 그냥 일반 명사의 접미사를 배웠었죠. 이 일반 명사와 사람 명사 접미사를 구분하시는 게 중요한데 문제에서는 이렇게 명사를 두 개 넣어 놓는 경우가 많거든요. 예를 들어 Mr. Kim is training a new 빈칸. 김 씨는 새 D를 교육하고 있다 하면 D에 들어갈 거는 이제 교육을 받는 사람이니까 사람이 어울리잖아요. 그래서 A. Employment 고용, D. Employee 고용인 혹은 직원. 이 둘 중에서 새 고용인 직원을 교육하고 있다가 더 해석상 적절하기 때문에 D번이 정답이다. 이런 식으로 푸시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사람 명사 접미사를 구분해서 잘 배워두시는 게 중요한데요. 그러면 이런 게 무엇이 있나 10가지 한번 살펴볼까요? 첫 번째, 동사에 er, er를 붙여서 그런 동작을 하는 사람이라는 명사를 만들 수 있죠. 대표적으로 manager, manage, 무엇을 관리, 감독하는 사람, 중간 관리자, 부장, 뭐뭐장, 혹은 가게의 경영자, 관리인, 지배인. 그래서 a sales manager, 영업 부장, a branch manager, 지사장, a hotel manager, 호텔 지배인. 또 consume, 무엇을 쓰다, 소모하다. 여기에 r을 붙여서 쓰는 사람, consumer, 소비자, a consumer report, 소비자 보고서, serve, 음식을 내오다, 대접하다에서 r을 붙여서 server 하면 waiter, 식당 종업원과 같은 의미예요. 음식을 내오는 사람이니까요. 마지막으로 perform, 공연, 연기, 연주하다에서 그런 걸 하는 사람, performer, 연기자, 연주자, an outstanding performer, 훌륭한 연기자, 연주자. 두 번째, 동사에 ee, e가 붙으면 그런 동작을 당한 사람 혹은 그런 동작 상태에 처한 사람 이렇게 되는데요. 그래서 employee, 무엇을 고용, 채용하다 같은 동사에서도 employee처럼 e가 붙으면 고용을 당한, 된 입장이기 때문에 종업원, 고용인, 직원, employer라고 하면 고용한 입장이니까 고용주, 사장 이렇게 다르게 되죠. 자, new employees, 신입사원들. 마찬가지로 interview는 무엇을 면접, 인터뷰하다인데 interviewee 하면 당한 입장이니까 면접을 보는, 인터뷰를 받는 사람. interviewer 하면 하는 입장이니까 면접관, 인터뷰 진행자. trainee는 train을 받는 중인 수습 직원, trainer는 트레이닝을 하는 교관 trainer, a trainee teacher 하면 수습 중인 수습 교생. 자, attendee는 attend, 참석, 출석을 하는 상태인 참석자, 출석자. 반대말 absentee, 불참자, 결석자. 세 번째, OR, or 발음은 아까 ER과 똑같거든요. 같은 건데 제가 아까 ER과 E를 구분시켜 드리느라고 3번으로 밀린 거예요. 자, director, direct, direct, 지시, 총괄하다를 하는 사람이니까 회사의 임원, 중역, 이사 혹은 부서의 책임자, 관리자, 뭐뭐장, 또 음악 지휘자, 영화의 영화 감독 이런 뜻이 있고요. supervisor는 Supervise, 관리, 감독하는, 관리자, 감독관, 그래서 상사 이렇게 해석되죠. 자, 비슷한 표현 overseer, oversee, 위에서 이렇게 잘하나 보고 있는 작업 감독자. One's immediate supervisor, 누구의 직속 상관. Editor는 edit, 편집을 하는 편집자. A chief editor 하면 편집자들의 장, 편집장을 말하죠. Editor in chief도 같은 표현이고요. Instructor, 강사는 instruct, 지시, 지도하는 사람. Lecturer, speaker, presenter, 강사, 강연자, 발표자도 비슷한 표현이겠죠. 네 번째, 동사에 ant, ant가 붙는 경우 applicant, 지원자, 신청자, a job applicant, 입사 지원자, 동사 apply for something, 무엇에 신청, 지원하다에서 왔고요. Attendant, 안내인, 종업원, a flight attendant, 비행기에 있는 안내인, 승무원이란 뜻으로 attend to something, 무엇을 돌보다, take care of에서 왔어요. 자, flight attendant가 토익에서는 steward, stewardess, 성별 구분 없이 두 개를 합친 표현으로 많이 나오죠. Accountant, 회계사, treasurer, 단체 회계 담당자 또 비슷한 표현이죠. Account, 특이하게 자, 회계장부란 명사에서 왔고요. Consultant, 상담자, 자문위원, 고문, a management consultant, 경영 컨설턴트, 상담, 상의하다에서 왔어요. 다섯 번째, ent, ant, 아까 ant랑 똑같아요. Agent, 대리인, 중개인, 이렇게 뭔가를 대신해주는 사람이죠. 두 번째, 연예인, 스포츠인의 일을 대신 봐주는 agent, 잘 소속사 직원 정도 되겠네요. 자, a real estate agent, 혹은 줄여서 realtor, 부동산 중개인, client, 전문 서비스의 고객, 의뢰인, 예를 들어 lawyer, 변호사의 손님은 client겠죠. Our biggest client, 우리의 가장 큰, 큰손 고객님. 비슷한 표현, customer, 손님, 고객, account, 단골, 단골 고객, 회원 같이 알아두시고요. Reside in, 어디에서 거주하고 사는 사람, resident, 지역 주민, 거주민, 비슷한 표현, tenant, 빌딩의 세입자, study, 공부하는, student, 학생, a student discount, 학생 할인. 여섯 번째, 명사에 ist, ist가 붙는 경우 artist, art, 예술을 하는 예술가, painter, 화가, sculptor, 조각가 이런 걸 포함한 거죠. Dentist, 치과 의사, dentist's office 하면 치과 의사의 사무실, 그래서 치과란 뜻이에요. Journalist, 잡지 기자, journalist, 비슷한 표현 reporter, 신문 기자, contributor, 자, 정기적으로 글을 써서 보내는 기고자, receptionist 하면 접수 담당자거든요. Reception이 손님을 이렇게 맞아들이는 거예요. 그래서 예약 손님을 받고 방문 손님 맞이하고 접수 도와주고 안내하고 이런 일을 하죠. 자, 비슷한 표현 호텔의 concierge, 호텔 프런트에 갔을 때 이제 접수 담당자 외에 어떤 관광일을 도와주거나 하는 안내원, 서비스 담당 직원을 말해요.
일곱 번째, an, an, on, man, woman, Korean 이렇게요. Chairman, 이사회의 회장, 의장. 이사회를 소집해 하면 빙 둘러서 이렇게 앉을 때 상석, 가장 중요한 important chair에 누가 앉죠? 자, chairman, 회장, 의장님이 앉죠. 이렇게 외우시면 되고요. 자, 요즘에는 man 대신에 chairperson 이런 식으로 많이 씁니다. 비슷하게 자, spokesman, 대변인 대신에 spokesperson. Veteran, 전문가, 베테랑. 베테랑은 원래는 참전 용사라는 뜻인데 자, 참전 용사는 실전 경험이 얼마나 많고 또 전문가겠어요. 이런 식으로 해서 다른 분야에도 전문가다라는 표현으로 베테랑을 많이 씁니다. 그래서 veteran in the field 하면 그 분야의 전문가란 뜻이죠. 비슷한 표현 expert, specialist, professional, 전문가 같이 알아두세요. 여덟 번째, ian, ian, on의 약간 변형된 형태죠. Vegetarian, 채식주의자, a vegetarian menu, 채식주의자용 메뉴. 파트 3에서 너 뭐 케이터링 주문할 때 특별한 주문사항 없어? 나는 vegetarian이야. I don't eat meat. 이런 식으로 문제에서 자주 출제되는데요. 또 librarian, 도서관에서 일하는 도서관 사서, pedestrian, 길가에 지나다니는 보행자. 자, ped가 약간 발이라는 뜻의 어원을 가지고 있거든요. 그래서 발로 이렇게 뚜벅이, pedestrian, 보행자, 행인. 파트 1에서 특히 많이 나오죠. 자, 반대 표현 driver, motorist, 운전자도 같이 알아두세요. 아홉 번째, ICIAN, ician, sh. 전문 교육받는 직업들이 주로 들어있어요. Musician, 음악가, physician, 내과 의사, politician, 정치인, technician, 수리기사. 비슷한 표현으로 electrician, 전기기사, mechanic, 자동차 정비공 모두 fix, repair, 수리해주세요 이런 상황에서 많이 등장하는 표현인데요. Technician, electrician은 보통 이제 호출, 자, 여기로 와주세요 하고 출장으로 하는데 mechanic, 자동차 정비공은 주로 garage, service center, 카센터에 직접 가서 이제 나오는 상황이 나오죠. 10번째, etc, 자, 기타 등등. 자, 여기에 끼진 못했지만 정말 자주 나오는 직업 표현들. Critic, 비평가, 평론가, criticism, 자, 비평이랑 구분해 주시고요. Chef, chef 아니에요. Ch지만 sh, sh 이렇게 발음돼요. Chef, 요리사, 주방장, mayor, 시장, 시청장, 군수, architect, 건축가. 이제 오늘 배운 내용을 바탕으로 보기 A, B, C, D 중 사람 명사를 골라보세요. 일부 복수 정답이 있어요. 1번 정답은 D, electrician, 전기기사. 일반 명사 A, electricity, 전기랑 구분해 주시고요. B, electrical, 형용사, 전기의. C, electrically, 부사, 전기로. 2번 정답은 C, investigator, 조사관, 수사관. 자, 그냥 일반 명사인 B번, investigation, 조사, 수사와 구분해 주시고요. A번, investigation, 동사로 무엇을 조사, 수사하다. D번, investigated는 동사형으로 무엇을 조사했다. 이렇게 과거 시제거나 아니면 과거 분사형으로 조사된 이렇게 해석되겠죠?
3번 정답은 C, participant, 참가자, 참여자. 자, 참가하는 사람을 말하고요. 일반 명사였던 A, participation, 참가, 참여와 구분해 주시고요. B, participate in something 하면 무엇에 참가, 참여하다라는 동사고요. D는 participated, 참가, 참여했다 이렇게 동사의 과거형이겠죠. 4번은 사람 명사 접미사가 두 개였죠. B와 C. B는 franchisor, 가맹점의 영업권을 주는 쪽, 주는 회사 혹은 사람, 자, 주로 회사겠죠. C, franchisee 하면 이 영업권을 받는 입장, 가맹점 주를 말해요. franchisor의 franchisee에 대한 갑질로 많이 나왔었죠. A번 franchise 하면 가맹점이란 명사도 되고 가맹점의 영업권을 주다라는 동사로 바로 여기에 ERE를 붙여서 franchisor, franchisee가 나왔겠죠. D번 franchised 하면 가맹점에 영업권을 줬다 이렇게 동사의 과거 시제가 되겠죠. 5번도 정답이 두 개였죠. A. Architect, 건축가, 여기에 건축가들 이렇게 복수형으로 만든 D. Architects, 복수형으로. 자, A번이 답이 될 때는요. 앞에 반드시 an이 나와 있어야 돼요. 그래야 an architect, 건축가 한 명, 이렇게 가산명사의 한 명을 나타내기 위해서는 앞에 반드시 an 혹은 하다못해 the라도 있어야지 a, an, the 없이 그냥 덩그러니 architect만 단독으로 쓰이지가 못합니다. 미니 예제 두 번째 유형, 다음 빈칸에 들어갈 명사가 일반 명사여야 할지 사람 명사여야 할지 골라주세요. 6번 정답은 B, inspection, 점검, 검사, 일반 명사죠. 왜인지는 넣어가지고 해석을 해볼게요. All our products, 우리 회사의 모든 제품은 passed, 통과했다. Safety inspection, 안전 검사를 이렇게 해야지. 뭐를 통과했다? Safety inspector 라고 하면 조사관, 검사관을 통과했다 라고 하면 이상하죠. 그렇기 때문에 C inspector 사람 명사는 답이 될 수 없었어요. 자, in safety inspection, 안전 검사, safety inspector, 안전 점검을 하러 온 그 조사관은 복합명사로 원래 있는 말이고요. 비슷한 표현으로 sanitary inspection, 위생 점검. 자, 식당에서 이제 모든 게 위생적으로 돌아가고 있나요? 하고 검사를 하는 거죠. 이런 걸 하러 오는 사람은 sanitary inspector겠죠. 7번 정답은 D, applicants, 지원자, 신청자들 이렇게 복수형으로 됐죠. 자, 넣어볼게요. Applicants, 지원자들은 should meet the qualifications, 자격 요건을 갖추어야 한다. 자, qualifications는 우리가 흔히 쓰는 스펙인데요. 자, 스펙은 사실 콩글리시예요. 왜냐하면 컴퓨터 스펙이 어떻게 되냐, 사양이 어떻게 되냐, 컴퓨터 CPU, 램이 얼마냐 이런 식으로 사물에만 쓰는 말이고요. 사람의 자격 요건을 나타낼 때는 qualifications라고 해야 돼요. For the job, 그 일을 위한, 그 일자리를 위한 스펙을 갖춰라 할 때는 이제 applicants가 더 어울리겠죠. C번 application, 지원, 신청 이거는 어떤 추상적인 의미잖아요. 또 지원서, 신청서라고 서류가 가가지고 뭐 자격증 따고 이러진 못하겠죠. 그러니까 D번이 정답이에요. 8번 정답은 B, competition, 경쟁, 참가 이런 일반 명사죠. A번 competitor, 경쟁자, 참가자라는 이제 사람 명사는 왜 될 수가 없었냐? 일단 해석이 there is now intense competition, 치열한 경쟁이 있다 between job candidates, 구직자들 사이에. 근데 치열한 경쟁자가 있다라고 하면 일단 이상하고요. 또 문법적으로 there is a competitor 이런 식으로 경쟁자 한 명, 이게 competitor가 셀 수 있기 때문에 a 혹은 the competitor, a, the가 반드시 따라오거나 competitors처럼 z 복수형으로 나오던가 했어야 되는데 이렇게 그냥 a and the 따라오는 것 없이 덜러덩 competitor가 여기 들어갈 수가 없기 때문에 A번은 정답이 될 수 없었어요. 9번 정답은 C, performers, 연기자들 이렇게 복수형으로 와서 all performers, 모든 연기자들은 이렇게 all이 앞에 올 때는 뒤에 따라 나오는 셀 수 있는 명사일 경우 복수형으로 해줘야 돼요. all performer는 맞지가 않습니다. all performers 이렇게 돼야 되죠. 자, performers도 따지고 보면 all이랑은 어울릴 수가 있거든요. 왜냐하면 all 뒤에는 불가산 명사도 같이 올 수 있거든요. 하지만 all 때문이 아니라도 지금 여기 넣어봤을 때 해석이 all performers, 모든 연기자들이 must attend, 참석해야 된다. 이렇게 참석하다 동사랑 어울리는 건 performers죠. 연기, 연주, 공연이 어떻게 참석을 하겠어요? 10번 정답은 B, instructions, 지시사항들, 자, 설명서라고도 하죠. C, instructor, 강사, 이거는 왜 안 되냐? 자, 두 개를 넣어볼게요. Please follow the instructions. 지시사항들을 따라주세요. 어디에 있는 in the manual. 설명서에 써 있다면 이제 지시사항들 일반 명사겠죠? 강사가 in the manual, 설명서 안에 쏙 들어가 있진 못하겠죠? 그렇기 때문에 B번 instructions가 정답이었어요. 계속 보시면 to install the program, 프로그램을 설치하려면. 자, 여기까지 사람 관련 명사에 붙는 접미사 혹은 사람 명사의 형태 대표적인 10가지 살펴봤고요. 오늘 강의 내용이나 토익 관련 궁금한 점 있으시면 댓글창에 질문해주세요. 그리고 다음 강의 편하게 받아보시려면 구독하기 버튼 눌러주세요. 그럼 다음 강의까지 안녕!